조명발, 천구백육십일 년 팔월 십사일생, 주거지 불분명, 조직폭력 전과 이 범, 금고털이 전과 삼 범, 강간 및 특수강도 삼 범, 전문 금고털이 수법으로 여러 차례 기소되었음. 최근 영등포역 일대에서 활동한다는 정보가 있음.
아이고, 아유, 아이고, 오 형사님 아니십니까? 예? <laughs> 아이, 아, 여기 웬일이시오?
자네 아직도 이런 곳을 헤매고 있나? 이제 정신 차릴 때가 됐잖아.
아, 아, 정신 차렸죠. 아, 아 그런데, 아, 정말 웬일이요?
자네 조명발이라는 친구 아나? 여기서 논다는 소리를 들었는데.
예, 아, 그 친구 여기 있었죠. 아, 근데 지금은 여기 없습니다. 한 사흘 됐죠, 아마. <laughs> 그 여자 하나 꼬드겨서 그 천호동인가 그 미아리인가.
그래? 여자라?
누구신데 명바실 찾죠?
명발이 친구입니다. 명발이에게 꾼 돈을 갚으려고 왔는데요.
고향에 볼 일이 있다면서 조금 아까 터미널로 갔어요. 상봉터미널이요.
오 형사님, 버스들을 모두 검문했지만 조명빨이란 친구는 보이지 않습니다. 우리가 한 발 늦은 거 아닐까요?
아니야. 그 여자가 내게 거짓말을 한 것 같아. 그 여자를 체포해 신문한 후 보고해주게.
여자를 신문해보니 상봉 터미널이 아니라 강남 터미널로 갔다고 합니다. 여자는 자기를 버리고 떠난 조명빨을 원망하고 있습니다. 오 형사님이 조명빨을 친구로 하자 심술을 부린 거죠.
내 실수였군.
오 형사, 보고는 들었네. 유감스럽지만 범인을 놓쳐버린 것 같더군. 지금 고속도로에서 검문 수색 중이지만 아직 소식이 없는 것으로 보아 범인은 깊이 숨어버린 듯하네. 윤 회장은 이번 사건의 담당 수사관을 교체해주길 요청해왔네. 그래서 상부에서는 자네 대신 김 형사에게 이번 사건을 맡기기로 결정한 모양일세. 자네가 수고한 점은 알지만 이제 사건에서 손을 떼고 복귀하기.
다 잡았는데.